산이 너무 예뻐서 송이는 없지만 단풍을 찍어봅니다. 풀벌레 소리랑, 아이고, 풀 밟는 소리랑 낙엽 밟는 소리랑 벌레가 능이를 다 뜯어먹은 거 주웠답니다. 전번에 왔을 때도 버섯 냄새가 엄청 나길래 아무리 찾아봐도 버섯은 없었는데 그 능이 버섯 냄새였나 봐요. 벌레가 거의 다 뜯어먹고 줄거리만 남아있길래 벌레, 벌레가 있으면 벌레 먹게 내비둬야 될 텐데 아, 벌레가 없길래 그냥 그 줄거리라도 갖고 왔답니다. 저는 개능이만 따봤지 진짜 능이는 못 따봤답니다. 그래서 갖고 와봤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산은 좋은데 송이는 끝났나 봐요. 없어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전번에는 이런 단풍이 없었는데 너무 예쁜 산이에요. 어제 그저께 사람이 왔다 갔나 봐요. 버섯이 하나 항상 세 개, 네 개, 다섯 개까지 따갖고 왔는데 오늘은 여기서는 단 한 개도 못 봤답니다. 이제는 버섯이 있으면 다 보일 것 같아요. 낙엽이 다 떨어지고 이런데 버섯이 있으면 이런데 놔야 되는데 없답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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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잡버섯은 이렇게 올라온답니다. 송이는 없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이 산을 네 번째 오는 건데 두 번은 송이를 따고 두 번은 못 땄답니다. <clears throat> 요즘은 핀 송이도 낙엽 속에 있어서 잘 봐야지 보이지, 안 그러면 안 보여요. 아이고, 예쁜 송, 버섯, 예쁜 버섯이에요. 송이는 없답니다. 다른 지방에는 송이가 많이 올라온다 그랬는데 우리는 비가 자주 와서 있을 줄 알았는데 어제 그저께 사람들이 왔다 갔나 봐요. 안 왔다 갔으면은 어, 몇 개 정도 딸 텐데 없어요. 이렇게 좋은 산이라. 어? 어. 혹시나 싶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